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큐슈 최대 규모의 아울렛 마리노아시티에 갔다 왔습니다. 하카타역에서 출발했는데 공항선 제일 끝에 메이노하마역이 있어요. 삼백 엔이기 때문에 삼백 엔 누르고 돈을 넣으면 끝입니다. 이 번 탑승구에서 출발하는데요. 내리고 나면 이러한 버스 정류장에서 타면 됩니다. 시간표는 캡처해서 참고해주세요. 만약 시간이 남았다. 안에 쇼핑몰이 있어요. 천천히 구경하면서 버스를 기다려봅니다. 자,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고 있는데요. 시간은 십오 분 정도 걸려요. 창밖을 보니까 마리노아의 상징 대관람차가 보입니다. 드디어 도착! 자, 오늘 제 복장은요, 그냥 검정 반팔티에 분홍 바지는 띠어리에서 샀어요. 신발은 프랑스 아울렛에서 구찌에서 샀습니다. 자, 둘러보면은 콜한이 보이네요. 전 콜한 이 브랜드 정말 좋아해요. 발 엄청 편하거든요. 그리고 타미 힐피거, 키플링, 제가 제일 사랑하는 띠어리 매장도 있고요. 자, 쭉 둘러보면은 쉽스라고 하는 매장이 있어요. 여기는 삼십 퍼센트 추가 할인까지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안에 별로 볼 게 없었어요. 자, 두 번째 이에나로 가볼게요. 이에나는 여성들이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안에 좀 아울렛 전용 상품이 많아서 그냥 실망하고 보는데 갑자기 디자이너스 리믹스 상품이 있는 거예요. 이거 덴마크 브랜드로 진짜 좋은 브랜드거든요. 네, 한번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아, 요즘 살이 쪄가지고. 다음 어반 리서치로 이동해 볼게요. 여기도 일본에서 꽤나 유명한 편집샵인데 대부분의 상품이 아울렛 전용 상품이었어요. 그런데 너무나도 싼 어반 리서치 상품 발견해서 입어봤습니다. 저는 허리를 강조해주는 이런 옷이 되게 좋아요. 네, 되게 탄탄하고 마음에 들어서 샀습니다. 다음 유나이티드 에로우즈. 저는 아울렛에서 이 브랜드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울렛 전용 상품은 이십 퍼센트, 나머지는 진짜 이 브랜드의 상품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해외 바잉 브랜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빔즈는 정말 실망적이었고요. 갭 매장도 굉장히 넓고 실내도 있고 일 층도 있고 이 층도 있고 저널 스탠다드, 이 브랜드도 유명한 편집샵인데 별로였어요. 여러분, 이 마켓 주목해주세요. 스톤 마켓이라고 해서 안에 정말 다양한 원석을 팔고 있는데 한국에 요즘 인스타 감성샵 가면은 이런 스톤들이 되게 대세래요. 제 브이엠지 친구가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랑하시는 프랑프랑. 네, 안에 물건 되게 다양한데 생각보다는 별로 안 싼데 이 맥주 거품 기계 대박. 너무 신기해서 너무 사고 싶어서 이 앞에서 엄청 동영상 보고 진짜 갈팡질팡 하는데 큰 건 십만 원이고요. 요 작은 거는 이만 원. 괜찮죠? 캔에 직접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저의 아울렛 탐방기는 끝이 납니다. 네, 여러분, 그럼 안녕!